지금은 새벽 1시 20분이에요. 오늘 촬영이 있었거든요. <laughs> 시카 언니가 생일 선물 주는 그런 촬영이었어요. 근데 나 진짜 아무것도 생각하지 못했고 언니가 뭘 줄지도 몰랐는데 오늘 내가 진짜 너무 큰 선물을 받은 거야. 이 반지는요, 여기에 껴도 예쁘고요, 여기에 껴도 예뻐요. <laughs> 미안, 나 너무 자랑하고 있지. 아니, 너무 좀 큰 선물에 내가 놀랐는데 언니가 오늘 너무 바쁜 날이어가지고 내가 막 언니한테 진짜 제대로 고맙다는 얘기도 잘 못하고 막 이래가지고 좀 마음이 그랬는데 오늘 집에서 혼수를 하고 있거든요. 혼수? 혼수를 하다가 언니가 준 편지를 다시 읽고 있었어요. 언니가 나한테 이렇게 너무 오랜만에 이렇게 본인의 마음을 타자로 쳤지만 이게 난 너무 좋더라고, 진짜. 나 이거를 그냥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또 읽고 이러고 있어. <laughs> 너는 나에게 딸 같아서인지 마치 혼수를 골라주듯 냄비가게에서 한참 시간을 보냈는데 사실 내가 더 행복했어. 내가 유튜브에 발을 들여놓고 너까지 이 정글에 오게 했을 때부터 지금까지 내 목표는 하나야. 나 평생 돈 걱정 없이 온실 속 화초처럼 살게 하는 거. 보여지기에는 온실 속 화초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나는 온실 속의 화초처럼 <laughs> 자라지 않았다고 생각하거든? 근데 언니는 나를 되게 온실 속 화초처럼 살게 해주고 싶었나 봐. 난 왜 이거를 자꾸 또 읽고 또 읽고 이렇게 <laughs> 계속 읽으면서도 우는지 모르겠어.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머리 자르고 왔어요. 어제 그렇게 술 마신 사람 치고 많이 안 부었죠? <laughs> 너무 기분이 좋아서 한잔 하다가 울컥해버렸네. 됐고, 오늘 언니가 준 르쿠르제 냄비로 맛있는 거 해먹을 거예요. 내가 이걸로 뭘 할까 생각을 했는데 언니랑 저랑 진짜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요. 콩비지. 그래서 콩비지 재료도 오는 길에 사왔고 해서 얼른 만들어서 나도 한 입 먹고 그다음에 언니도 갖다 줘야지. 자, 이거 지금 처음 써보는 건데 얼른 요리를 해보자.
언니가 완전 좋아하겠는데? 뭐지? 왜 이렇게 잘 됐지? 아, 천천히 먹어야 돼. 진정해. 와, 냄비가 좋아서 요리가 잘 된 거 아니면 내가 잘하는 거야?
지금 언니가 다른 일을 하고 있어서 자리에 없어가지고 도시락 갖다 놓을 거예요.
메시지까지 쓴 거야? <laughs> 언니가 찾은 르쿠르제 냄비로 한찬 요리 조심히 열 것.
응.
이거 열면 막 뱀이 튀어나오고 그런 거 아니겠지?
아, 아니거든.
<laughs> 아니겠지?
나 오늘 요리했단 말이야.
아, 다이어트를 한다 그래가지고 제니가 거의 이틀에 한 번씩은 건강 도시락 싸다 주거든.
오늘 <laughs> 다이어트식은 아닌데.
아, 오늘 다이어트 시간 아니, 좋아, 좋아, 좋아.
응. 르쿠르제를 어떻게 다이어트식을 해, 감히.
그럼.
그럼 그러면은 너무 좋아.
근데 르쿠르제는 어땠어? 너무 좋아? 헉, 진짜?
이거 그렇게 막 붙는 것도 없고 설거지하기도 되게 편하고 열전도율도 되게 확실히 빨라.
비싼 건 다르다니까.
근데 그 냄비로 돼지 수육 그렇게 맛있대.
달라. 아, 진짜?
응. 우리 다음에 다이어트 끝나면 한 판 먹자. <laughs>
게다가 이렇게 묵은지를 싹 올려가지고 꼭 먹으면 얼마나 맛있겠어.
빨리 열어봐, 뭔지.
자, 그럼 제가 한번 우리 제니의 <laughs>
조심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다 봤어, 뭔지 알아. 그러니까, 다 알아.
아, 사람들은 알아? 이 제니의 갬성 도시락을 이렇게 만드는 거야.
안 돼. <laughs>
아! 비지찌개 했어?
응.
아, 진짜. 제가 비지찌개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
그래도 나도.
밥하고 비지찌개하고 이렇게.
근데 이거는 곤약쌀밥이고 최대한으로 소금 이런 거 안 넣었어.
아, 많이 안 넣었어?
그래서 정말
아, 야, 깨도 위에 이렇게 뿌려왔어.
단백질, 단백질.
아, 씨.
먹고 열심히 또 일하라고. <laughs> 돈 벌어야지. <laughs> 돈 벌어야지.
아유, 큰 돈을 벌려면 밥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양이 좀 적긴 해.
아니, 우리 다이어트 하잖아.
응? 아, 맞다, 맞다.
응.
그래. 아, 고마워, 고마워.
이거 먹어.
이거 좀 이따가 먹고 일해야겠다.
안 돼, 진짜 맛있다.
지금 밤에까지 일해야 돼서.
반찬통 좀 반납해주면 안 돼? 자꾸 통이 없어져.
미안, 미안.
<laughs> 먹어.
고마워.
세금 계산서 발행 완료요.